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안녕하세요 여러분, 홀리입니다. 오늘은요 요즘 핫한 뉴진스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 메이크업 촬영을 위하여 뉴진스 선생님들의 오인조 얼굴을 여러 번을 찾아보면서 메이크업을 익혀봤는데 이제 메이크업의 포인트가 좀 전체적이게 좀 같은 톤이더라고요. 이렇게 튀지 않은 그런 톤? 그리고 본인의 매력을 살린 그런 메이크업. 어느 하나 엇나가는 것 없이 정말 완벽한 조화에 그냥 예쁘게 생긴 그런 메이크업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그냥 뉴진스 메이크업을 어떻게 한번 따라해 보려고 하는데 제가 그 감히 그 생김새를 따라할 순 없겠지만 그 색조합이라던가 여러분들도 댁에서 요즘 그 뉴진스의 그 트렌드를 따라해 볼 수 있게 제가 색조 몇 가지도 추천을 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도 아주 유용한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좀 이런 클리오에서 이번에 이렇게 같이 시딩이 온 예쁜, 이거 뭐라 그래요? 뭐라 하지 이거? 하여튼 요거랑 요 조명, 요 조명 있죠 요거. 그것도 함께. 이거는 쓰리컨셉 아이즈에서 준 건데 쓰리씨, 어, 쓰리컨셉 아이즈 보는 나밖에 없을 거야. 그래서 뉴진스 친구들이 제일 어린 친구가 지금 몇 살이라 했더라? 어디서 들었는데 하여튼 엄청 어리다고 들었는데 찾아볼래! 저랑 몇 살 차이 나나요? 그리고 얼마 전에는 더현대에서 팝업도 냈더라고요. 인기가 어마어마해요. 이천, 어머. 이천육 년생도 있어? 이천사 년생. 나랑 열 살 차이. 열아홉 살. 이천사 년생. 이천오 년생. 이천육 년생. 어머. 이천팔, 이천팔 년생? 이천팔 년생? 진짜? 이천팔 년생이면 열네 살이야. 만. 와. 대단합니다. 네. 이천팔 년생 대박이다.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나이는 숫자니까요. 그래서 오늘 저도 한 쌍꺼풀을 좀 만들어보고 싶은데요, 여러분. 쌍꺼풀 테이프 이렇게 생긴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이천 원짜리였는데 잘 붙여질란가 모르겠어요. 문방구에서 사왔거든요. 여기 회사 문방구에서. 오랜만에 정말 메이크업을 찍네요. 찍쓰네요. 요즘은 제가 뭐 막 별다른 무엇을 막 그렇게 하진 않는데 아니야. 내 생각에만 별다른 무엇을 하지 않는다지만 정말 많은 걸 하고 있어요. 팔월 달은 참 바쁜 팔월이거든요, 요즘에는. 지금 라이브만 두 개인가 세 개가 있고, 그리고 집에 가면 뭐를 그렇게 설거지랑 분리수거가 많아요. 저 진짜 설거지랑 분리수거 맨날 하는데도 많아요. 왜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아직까지 집들이가 끝나지 않았다는 점. 이러다가 계약이 끝날 때까지 하겠어.
쌍꺼풀을 붙여줬습니다. 조금 티가 나긴 하는데 이따가 그 색조를 얹으면 티가 좀 덜 날 것 같아요. 좀 연한 쌍꺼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따라할 수 있는 거는 따라해봐야 되니까. <laughs> 자, 뉴진스 메이크업 많이 떨리네요. 먼저 첫 번째, 결정 없는 피부를 위하여 컨실러를 가져왔습니다. 루나의 Long Lasting Tip 컨실러 일 호 바닐라 컬러고요. 먼저 이런 잡티 부분에다가 미리 좀 발라놓고, 루나 거 요즘에 이거 팟도 있거든요, 여러분. 팟이 진짜 좋아요. 나 팟 내가 올리브영에서 내돈내손 해가지고 제가 쓰고 있는데 팟 컬러가 진짜 예쁘고 좋아요. 이런 붉은기 부분에 미리 좀 발라서, 제가 또 이마에 붉은기가 이렇게 있어요. 두껍지 않게 오늘 피부 표현을 좀 해주면서 제대로 된 엠지를 꿈꿔봅니다. 아니, 어제는 또 초파리가 한 마리가 보이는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 말로는 초파리가 한 마리면 이제 알을 깐다. 그것이 한 마리가 아닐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초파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근데 나 진짜 설거지 맨날 하거든요. 걱정이야. 컨실러를 이렇게 좀 브러쉬로 매기면서 발라주면 모공도 잘 먹고 매끈해요. 제가 얼마 전에 소울자님 오신다고 이제 또 브러쉬를 다 빨았더니 브러쉬에서 더툴랩 브러쉬 클리너 냄새 난다. 아니, 아빠가 어제 충격적인 발언을 하셨습니다. 홀파파님. 어제 이제 아는 집사님 가정과 집안 모임을 했는데 요걸 좀 발라볼까? 글로우 메이크업을 런드리유 글로우 쿠션에 여기 이거는 이십삼 호인데 제가 요즘 좀 이십삼 호로 또 바르고 있어가지고 컬러 잘 맞는지 일단 한번 볼게요. 제 피부보다 이 쿠션이 살짝 어둡긴 하지만 얘로 좀 베이스를 깐 다음에 중앙을 밝혀볼게요. 얘가 좀 자연스러운 컬러예요. 좀 그을린 피부. 좀 주황기가 있네, 쿠션이. 아니, 우리 아빠가 그 집사님 가족이랑 밥 먹는데 충격적인 발언을 했어, 나한테. 조영아, 요즘 연애는 하니? 나 우리 아빠가 내 연애에 관심 없을 줄 알았거든요. 무한한 관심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우리 딸이 일만 하다가 결혼도 못하고 그럴까 봐 걱정이 있었대. 아버지의 말로는. 그러면서 드라마에 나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본인이 이제 손자 손녀를 손을 잡고 교회를 가는 상상을 하신다며. 그래서 정원이랑 뒤에서 가위바위보. 결론. 자식들은 아직 아무 생각이 없다. 원래 진짜 아무 생각 없었는데 요즘 아빠 엄마가 자꾸 손녀 손녀 얘기를 하니까 어머, 이 쿠션 너무 예쁘다, 광이. 저도 이제 나이가 스물아홉이고 이러니까 사실 결혼 생각이 들긴 해요. 물론 들겠지. 이런 생각 있잖아, 그냥. 어, 결혼해야겠다 이건 아니지만 나도 나의 인생에서 결혼이란 것을 맺을까? 이런 것. 근데 아직까지는 좀 자신이 없는 거지. 왜냐면 어제 좀 정원이 때문에 화가 났었는데 제가 분노를 조절을 못하는 거 보고는 아직까지는 나도 케어를 못하는 나 자신인 것을 깨닫고 아니구나, 아직은 또 한 번 깨달았어요. 결혼을 하고 싶은 배우자분을 못 만나기도 했고, 근데 이홀리 이 세는 갖고 싶어요.
너무 깜찍할 것 같아. 근데 엄마가 송이 보면서 늘 넌 진짜 자식을 낳으면 정말 버르장머리 없이 키울 것 같다 이랬거든요. 나 진짜 송이가 해달라는 거 다 해주거든. 근데 그게 물론 송이한테 안 좋은 건 알지만 막상 그 상황이 되면 어쩔 수 없어져요, 저는. 마음이 무너지고 눈물부터 나오거든요. 저만 그런가요? 우리 엄마 아빠는 나한테 안 그렇게 한 것 같아. 우리 엄마 아빠의 별명이 약간 방목형 육아인데 이모들 앞에서 그만큼 우리 남매를 약간 풀어 키우셨거든요. 진짜. 이제 목이랑 좀 맞는데? 하지만 좀 얼굴이 좀 빨개요, 이 톤이. 그래서 나는 여기 살짝만 밝히게 됩니다. 학교 다닐 때 학, 학원 같은 거도 제가 다니고 싶다고 해서 다닌 것 같고 저는 한 거는 그냥 논술, 논술학원은 꼭 계속 다녔던 것 같아요. 주니어 플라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논술 토론하는 거 집에서. 코로나가 없어가지고 그때는 친구들 집 돌아다니면서 선생님하고 논술 토론하는 거 했었고 학원 안 다녔던 것 같아요. 영어, 수학도 그냥 내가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저는 또 길게 다니지는 않는 스타일이라 길게 다녀봤자 일 년? 그렇게 몇 번 단과 학원 다녀봤고 왜냐면 그때 친구들이 좀 늦게까지 학원 다니는 게 부러운 거야. 힘들게 사는 모습이 조금 멋있어 보였어. 그때 왜 그랬을까? 루나 프로 포토 피니셔 이 호 블러 파우더로 살짝 쿵 죽여주겠습니다, 광을. 뉴진스 선생님들이 광이 그렇게 많이 나는 피부는 아니고 그냥 요 정도 광이더라고요. 광이 너무 나는 부분은 좀 얇은 파우더로 미리 좀 이렇게 죽여줘도 돼요. 이렇게 해주면 모공도 커버가 되고 매끈해 보이죠, 여러분? 근데 나 학교 다닐 때도 진짜 학원 많이 다니는 친구는 막 열 몇 개씩 다녔던 것 같은데 나는 중삼 때 대안학교로 갔지. 어느 캠프에 들어갔는데 그 학교 입학이 하고 싶어가지고 학교 자퇴하고 대안학교에 갔죠. 갑자기 이홀리 인생 스토리를 얘기합니다. 이런 것도 궁금하신 분들 있을 수도 있어요. 브로우를 진짜 연하게 그리시더라고요. 진짜. 이거 웨이크메이크 내추럴 하드볼 펜슬 삼 호 내추럴 브라운이고요. 엄청 연하게 그려볼게요. 진짜 결을 좀 살려가지고. 그리고 이게 틀을 좀 잡는다기보다는 이 선생님들이 틀을 안 잡고 그냥 좀 생긴 대로 그리더라고, 눈썹을. 여기 앞에를 좀 이 라인을 뭉개줘야겠어. 민지님이 되게 눈썹 길게 그리시더라고요. 약간 촉, 촉, 촉 요렇게 그리면 쇼. 저는 여기다가 여기 브로우 카라 있어요. 브로우 컬러 싫어요? 싫어 아니라고 해줘. 아, 안 돼. 아, 싫어하냐?
아, 진짜 이 뷰티 유튜버 이거 진짜 한번 심리상담 받아야 돼, 이 직업. 우리나라의 뷰티 유튜버가 십일만 명이래. 아, 믿지 못해. 네! 그 리셋했어요, 여러분. <laughs> 아이브로우 이거 마스카라는 제가 오늘 킬브로우 레커 사 호 reddish brown 컬러를 써줬고 이제 결을 한번 살려주는 작업을 했는데 이제 좀 호로록 호로록 날아갔기 때문에 그 부분은 그냥 생략을 하고 이제 쉐딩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아, 먼저 그걸 해줘야 되네요. <laughs> 아까 전에 했던 파우더 작업을. 아, 심지어 진짜 민지의 메이크업을 따라하고자 내가 진짜 많은 공을 들이며 입술 그림자를 만들었는데 하지만 한번 연습해 봄으로써 완벽하게 집에서도 뉴진스 메이크업을 따라할 수 있게 되었지요. 아, 진짜 알 것 같아, 이제 뭐가 포인트인지. 그냥 또 좀 중학생 친구들이랑 따라하고 싶거든요, 메이크업은. 우리 언니 아들은 메이크업을 따라하고 싶다기보다는 색조를 사고 싶죠. 비슷한 색조를. 자, 쉐딩은 오늘 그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웜을 사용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달걀 라인을 만들기 위해 제가 이렇게 한번 싹 깎는다고 했지요. 쉐딩을 이렇게만 해버리면 여기가 허예요, 여기가. 여기도 잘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밖에 나가면 요즘 낮에는 여기 허옇게 돌아다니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큰일 나요. 음영을 전체적으로 줍니다. 이렇게 쉐딩을 해줬고요. 오늘 노즈를 어떻게 했냐면 여기를 보니까 여기 있죠, 여기. 민지님이 노즈 쉐딩 여기가 딱 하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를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쉐딩이라는 것을 누가 만들었는지 정말 잘 만든 화장품. 이렇게. 닮지 못하면 무조건 따라한다. 아이 홀도 굉장히 좀 짙게 넣어주시더라고요. 민지님이 공육 년생인가? 공사인가? 이천사 년. 좋겠다. 공사 년생의 뉴진스. 와, 충격적인 거. 이혜민이랑 사공이 뉴진스를 모르더라고요. 야, 뉴진스 노래 좀 틀어봐 이러니까 뭐야? 그게 뭐야? 뉴진스가 뭐냐고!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진짜 얘네 뭐라니? 얘 너네 화성에 사니? 야, 뉴진스가 너네를 모르는 일은 있어도 너네는 뉴진스를 알아야지. 아이유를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갑자기 뉴진스에서 민지님 메이크업으로 넘어가는데 입 그림자를 잡으면 훨씬 비슷해져요. 민지님이 여기 입술 라인 있지? 여기를 한 바퀴를 약간 웅이 아버지 느낌으로 그림자를 주니까 진짜 이거 따라해. 이거 따라하면 진짜 비슷하다. 이 포인트 잡을 줄 몰랐을 거야, 이홀리가. 다들 봐봐요. 그리고 입술이 나처럼 산 모양이 아니시고 동그란 모양이셔가지고 이 상을 좀 죽여버려.
중학생 언니한테 웅이 아버지를 모를 것 같아.
어, 어. 중학생 언니 아들은 웅이 아버지를 모르시나요? 웅이 아버지 모르세요? 에이, 웅이 아버지는 아시겠지. 웅이 아버지. 입술 그림자를 살짝. 전 지금 좀 과하게 넣고 있어요. 카메라에 잘 보이라고. 이거 넣어주잖아. 이 포인트가 뭔지 보여줄게. 어? <laughs> 나오지? 각 나오지? 나와. 기다려봐. 내가 해볼게. 그래, 나 따라하는 건 잘해. 따라서 생기지 못했을 뿐. 자, 그 다음에 컨실러 펜슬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 아이 메이크업의 포인트가 뭐냐면 막힌 눈이야. 막혔다는 게 여기 위아래가 막히게 화장을 해. 그래서 컨실러 펜슬로 여기를 일단 하얗게 칠해줘. 봐봐봐. 내가 뭔 말인지 알려줄게. 이렇게 일단 막아. 막혔죠, 여러분? 확실히? 여기보다. 여기 막았잖아요, 제가. 컨실러 펜슬로 막아. 우리 이제 뉴진스 팬 언니들 이제 컨실러 펜슬 사신다고. 눈 막으시려고. 대세는 뚫린 눈이 아니시다. 막힌 눈이시다. 그다음에 블렌딩. 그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뒤엔 뚫어. 제가 여기서 오늘 딘토 아이섀도우를 가져왔는데 여러분 이게 몇 호냐면 칠백오 메리 셸리 and 칠백이 젤다 피츠제럴드. 요 컬러가 진짜 레알로 뉴진스 컬러예요. 진짜로. 이거 두 개 사세요. 그냥. 그냥 올리브영에 있어요. 그 중에서 요 칠백이 번 얘. 얘가 베이스 컬러로 사용하기 딱 좋아. 얘는 얼굴에도 사용해도 돼. 그리고 딘토 얘는 약간 붉은기가 있어. 칠백오 번. 얘가 이제 아이섀도우 색조로 좀 들어가는 거야, 얘가. 그래서 얘를 두 개 이렇게 다 가지고 있으면 다 쓸 수 있어요. 진짜 이건 후회 안 할 템. 진짜. 일단 눈매를 좀 막아두시고 저는 얼굴에다가 칠공이 번을 사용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뉴진스가 이제 메이크업에 톤 조화가 있어야 된다 했잖아요. 그래서 색조를 점점 깔아놓을 거예요. 치크. 치크도 여기까지 올라오시더라고? 아직 트렌드가 여기는 못 버렸나 봐. 일단은 이렇게 볼에 칠해주면서 일단 좀 감을 잡는 거지. 메이크업의 전체적인 좀 무드를. 오, 뉴진스 볼터치예요, 이거. 감히 말씀드려도 될까요? 뉴진스 볼터치라고. 그 다음에 칠공오 번을 잡아가지고 약간 이런 살구빛 두 개를 섞어. 다음에 눈두덩이 전체에다 발라. 근데 발라보시면 아시겠지만 눈보다 밝아요, 컬러가. 그래서 눈이 갑자기 부어 보인다? 근데 이게 맞아. 왠지 알아? 뉴진스가 이런 컬러 쓰더라고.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오늘 이홀리는 이 영상에서 뉴진스라는 단어를 몇 번 쓸까요? <laughs> 그다음에 이 오렌지빛을 살짝만 같이 이어가지고 쓸게요. 와, 포인트 잘 잡았다. 근데 오늘의 메이크업은 좀 뭐냐면 뮤직뱅크 릴레이 댄스에 나가는 메이크업이 아니라 뮤직비디오, 뮤직비디오용 메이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그 뮤직뱅크 아니면 음중 그런 데서의 메이크업 보니까 진짜 so pure로 나오시더라고요. 그 쿠키에서는 이건가? 그 쿠키에서는 <laughs> 조금 스모키로 나오시던데 좀 다르더라고. 내가 이홀리 치고는 많이 봤어요. 정말. 아, 여러분 그리고 진짜 제가 진짜 온맘 다해 추천해드리고 싶은 뷰러를 하나 추천해드려도 될까요? 필리밀리. 배터리 없어? 어.
하여튼 이거 진짜 좋아요. 필리밀리 뷰러, 핫뷰러. 이게 뷰러 고데기여가지고 킨 상태로 해도 되는데 그럼 저는 좀 안구건조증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킨 상태 말고 키자마자 좀 데펴놓은 다음에 끈 다음에 찝으면 진짜 좋아. 완전 청소 펌한 것처럼 쫙 올라가. 하지만 지금 저는 배터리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는 눈을 좀 터줘야 한다. 너무 진하지 않게? 진짜 진하면 끝이다. 여러 번 해 차라리. 진하면 끝이야. 됐어. 됐어. 오오오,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도대체 뭐가 될 것 같다는지 모르겠어요. 아까 바른 코랄 있죠? 언더에 좀 이렇게 수평이 맞게, 막힌 거에 수평이 맞게 언더를 트여줍니다. 저는 그분이 제일 좋아요. 베트남 국적분. 너무 예뻐. 진짜. 좋다고 하면서 이름도 모르네. 됐다. 이렇게. 그다음에 언더도 음영을. 됐어. 됐어! 자, 봐봐. 나 이렇게 welcome to 동막골 같지 나는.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아이라인. 아이라인 같은 경우에는 브러쉬 라이너 물먹 베이지인데 전 언더 여기를 그리고 싶거든요. 민지님은 그냥 좀 진하신 분 같아요. 여기 언더가. 그래서 나는 어떻게 그려줘야지. 그래서 이런 베이지 라이너 있죠? 보이지 않는? 이거. 얘가 살짝 트이거든요. 이렇게 그려주면. 여기도 얼굴은 만들어 가는 것. 이걸로 좀 미리 그림자를 좀 만들어 두겠습니다. 가이드라인을. 그다음에 진짜 진짜 적당한 애교살 그림자. 진짜! 여기서 진짜 집중해. 너를 버려. 어, 됐어. 이거야. 진짜 끝! 여기서 더 건들면 안 돼. 여기서 더 건들면 이제 민지 말고 완주 되는 거야. 뉴진스 메이크업이 되게 쉬워 보이죠, 여러분? 차라리 스모키 메이크업이 더 쉬워요. 왜냐면 이게 조절을 다 해가면서 해야 되는 메이크업이라 가지고. 근데 이거를 지금 제가 잡아드린 포인트를 하나하나씩 잡아가면서 하면 뉴진스는 아니더라도 진짜 어, 어, 뉴진스 정도는 <laughs> 하지 않을까. 아까 전에 제가 눈을 다 막았는데도 지금 이제 또 애교살 그리고 언더 그리고 또 앞트임 트여주니까 눈이 또 트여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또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글리터는 아니야. 근데 뭐를 발라주냐면 이거 발라줘요. 섀도우 팔레트에 있는 이거. 뉴진스가 이런 아이템을 많이 발라줘요. 절대 쓰면 안 되는 아이템 알려드릴게요. 이거. 이거 쓰는 순간 이제 뉴진스 아니고 이제 헌진스 되는 거예요. 알려드렸어요, 저는. 절대 안 돼요. 이 저런 거 버려. 안 돼. 우리도 뉴진스 돼야지. 자, 여기를 밝히면서 어디까지 발라주냐면 여기까지 발라주더라고. 이렇게. 그래! 바로 이것이야! 내가 오늘 쓴 대로 색조 사면 되겠다. 그럼 바로 이 민지님 사진 있지? 이거 메이크업 돼. 나만 믿어줘. 진짜 나만 믿어달라는 애가 몇 없다, 진짜? 세상에? 알죠, 여러분? 나만 믿어. 이런 애가 없어. 겪어보면. 이런 얘기 왜 하는 거야? 갑자기. 뭐 많이 겪은 애처럼. 그리고 핑크 블러셔 살짝 해서 앞에 애플존.
왜냐면 아까 전에 이 주황색만 깔았기 때문에 약간 좀 원주민처럼 보일 수 있어요. 때문에 이런 핑크 존을 살짝만 덧바르는 거죠. 그러면 또 이제 걸그룹다운 이런 핑크 뽀용이 좀 나오겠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아까 이거 있죠? 베이지. 얘로는 사실 뭐 하는 거냐면 없는 속사 있잖아요. 그거를 이어서 그려주는 거예요. 근데 전 여긴 있으니까 여기만 살짝 그리면서 이런 바이브만 살짝 맞춰보겠습니다. 어, 이제 그 다음에 아이라인 진짜 연하게 그리고 아이라인은 클리오 슈퍼 프루프 브러쉬 라이너 킬 브라운 이 호 브라운으로 찍듯이 점막만 길게 빼면 죽음뿐. 이 언니 꼬리 어디까지 뺐어? <gasps> 꼬리를 안 뺐네. 진짜 이, 이만큼까지밖에 안 뺐어. 아, 나 피클 안 가져왔다 오늘. 생각났다 갑자기. 아, 내가 피클을 만들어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피클 그거 알려줄까 레시피? 물 두 개에다가 식초 하나 설탕 하나요. 그 다음에 피클을 만들려면 피클 스파이시라는 향신료가 있거든요. 그걸 한 통 사세요. 이만한 거. 많이 사지 마. 이만한 거. 와, 진짜 너무 맛있어. 인조 속눈썹 연한 거. 라뮤끄 인조 속눈썹. 애끔할 거고 상상되지? 자, 속눈썹 붙였고요, 여러분. 속눈썹이 너무 튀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뷰러를 낮게 해줘서 밑으로 좀 처지게 할게요. 이렇게. 그다음에 홀리콜리카 마스카라. 인생 마스카라. 결만. 오늘 지나면 죽음뿐. 다시 해야 됨, 세수하고. 됐어. 됐어. 계속 됐어. 그다음에 또 알았다. 아까 이 발랐던 이 펄 있잖아요. 이게 여기까지 와야 되네요. 여기까지. 코랄빛을 살짝만 더해서 볼터치랑 이어주는 거지. 으흠, 으흠. 볼은 살짝 이거 좀 더 쓸게요. 네케르 건데 네케르 거에서 케이라 핑크. 이게 예뻐. 기분이가 좋거든요. 지금 저희 메이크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한 톤으로 어울리고 튀는 색이 좀 없죠, 여러분. 페리페라 확신의 피치상을 진짜 연하게 이거를 이렇게 깐 다음에 여기다가 아까 발랐던 볼터치 있잖아요. 그거를 살짝만 얹어볼게요. 왜냐면 피치가 너무 지금 어, 신났어, 색이. 죽여. 이거는 딘토의 이백일 번 노빌라 타스. 어우, 어려워. 노빌라 타스를 여기 너무 광 나면 안 된다고. 이 뉴진스는 이 광을 가지고 태어난 것 같아야 된다고. 좋아, 딱이야. 이 하이라이트 이게 있어요. 스틱. 얘를 어떻게 쓰고 싶냐면 이 젊음의 광이 있잖아요. 젊음의 광. 여기도 젊음의 광. 그렇지. 젊음의 광 좋아. 그리고 진짜 젊음의 광은 여기다 줘야 됐었는데 광 말고 아까 전에 썼던 하이라이터로 해야겠다. 되게 여기가 빛나시더라고, 인중이. 글린트 하이라이터 공사 번 밀키문 얘로 인중에다가 살짝.
됐다. 여러분 어때요? 진짜 솔직히 진짜 포인트 잘 잡았죠? 이 표정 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머리와 의상을 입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뉴진스의 메이크업 완성됐습니다. 오늘 메이크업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오랜만에 커버 메이크업을 해보니까 샹콤샹콤하니 좋으네요. 오늘 릴스도 촬영했으니까 홀리 인스타로 꼭 놀러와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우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이런 거 아니야, 이제? 요즘에는?
이렇게 깨물어 주셔야죠. 총알 쏴주세요.
고무줄 내리는 거 아니냐?
킹 받아.